레위기 십삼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피부에 종창이나 발진이나 밝은 반점이 생겨 그 피부에 나병이 감염되었으면 그를 제사장 아론이나 제사장인 그의 아들들 중 한 사람에게 데려가야 한다. 제사장은 그의 피부에 감염된 자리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감염된 자리에 털이 휘어졌고 감염된 자리가 겉보기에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갔다면 그것은 나병에 감염된 것이다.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고 나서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만일 그의 피부에 있는 밝은 반점이 희기는 하지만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 않고 털도 휘어지지 않았다면 제사장은 감염된 그 사람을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감염된 자리가 그대로이고 피부에 번지지 않았다면 제사장은 그를 다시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를 다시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감염된 그 자리가 엷어졌고 피부에 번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단순히 딱지가 진 것이다. 그 사람은 자기 옷을 빨아야 하며 그래야 정결하게 된다. 그러나 자신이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그 딱지가 피부에 번지면 그는 제사장에게 다시 보여야 한다. 제사장이 살펴보아 그 딱지가 피부에 번졌다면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나병이다. 어떤 사람이 나병에 감염되었다면 그를 제사장에게 데려가야 한다. 제사장이 살펴보아 피부에 흰 종창이 나고 그 자리에 털이 휘어졌으며 또 그 종창에 새살이 생겼다면 이것은 그의 피부에 생긴 오래된 나병이다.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는 이미 부정하기 때문에 제사장은 그를 격리하지 않아도 된다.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피부에 심하게 번져서 나병에 감염된 사람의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온 피부를 덮었으면 제사장은 살펴보아야 한다. 나병이 그의 몸 전체를 덮었으면 제사장은 감염된 그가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전체가 희어졌으니 그는 정결하다. 그러나 그에게 새살이 돋으면 그는 부정하게 된다. 제사장은 새살을 살펴보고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새살은 부정하다. 그것은 나병이다. 그러나 새살이 다시 희어지면 그는 제사장에게 가야 한다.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감염된 자리가 희어졌다면 제사장은 감염된 그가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는 정결하다. 어떤 사람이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는데 종기가 났던 그 자리에 흰 종창이나 희붉은 밝은 반점이 보이면 그것을 제사장에게 보여야 한다. 제사장이 살펴보아 그 자리가 겉보기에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갔고 그 자리에 털이 휘어졌다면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나병에 감염된 것이며 그것은 종기로 인해 생겨난 것이다. 그러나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보아 거기에 난 털이 희지도 않고 그 자리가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도 않았으며 그 자리가 엷어졌다면 제사장은 그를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 만일 그것이 피부에 번지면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감염된 것이다. 그러나 그 밝은 반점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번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종기 자국이니 제사장은 그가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피부가 불에 댄 경우 그 댄 자리에 돋은 새살에 밝은 반점이 생겨 희붉거나 희게 되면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그 밝은 반점에 난 털이 희어지고 겉보기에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갔다면 그것은 나병이다. 그것은 화상으로 인해 생겨난 것이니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나병에 감염된 것이다.
그러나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보아 그 밝은 반점에 난 털이 희지도 않고 그 자리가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그것이 엷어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그것이 피부에 번지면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나병에 감염된 것이다. 그러나 밝은 반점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피부에 번지지 않았으며 그것이 엷어졌다면 그것은 화상으로 생긴 종창이다. 제사장은 그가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화상 자국이기 때문이다. 남자든 여자든 머리나 턱에 감염 자리가 생기면 제사장은 감염된 자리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그 자리가 겉보기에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갔고 거기에 가늘고 누르스름한 털이 있으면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것은 백선, 곧 머리나 턱에 생기는 나병이다. 제사장이 백선에 감염된 자리를 살펴보아 그 자리가 겉보기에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 않았고 또 거기에 검은 털도 없으면 제사장은 백선에 감염된 그 사람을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감염된 자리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백선이 번지지 않았고 거기에 누르스름한 털도 없으며 백선이 생긴 자리에 겉보기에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는 털을 밀되 백선이 생긴 자리는 밀지 않아야 한다. 그런 다음 제사장은 백선에 감염된 그 사람을 칠 일 동안 더 격리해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 백선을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그것이 피부에 번지지 않았고 그 자리가 여느 피부보다 우묵하게 들어가지 않았다면 제사장은 그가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그는 옷을 빨아야 하며 그래야 정결하게 된다. 그러나 그가 정결하게 된 후에라도 그 백선이 피부에 번지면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백선이 피부에 번졌다면 제사장이 누르스름한 털을 찾을 필요도 없이 그는 부정하다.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백선이 그대로 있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자랐다면 백선이 나은 것이니 그는 정결하다. 제사장은 그가 정결하다고 선언해야 한다. 남자든 여자든 피부에 밝은 반점들, 곧 희고 밝은 반점들이 생겼다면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피부에 생겨난 밝은 반점들이 희끄무레하면 그것은 피부에 생긴 백반증이니 그는 정결하다. 누구든지 머리털이 빠지면 그 사람은 머리가 벗어진 것일 뿐 그는 정결하다. 만일 그의 이마나 관자놀이에 털이 빠지면 그는 이마가 벗어진 것일 뿐 그는 정결하다. 그러나 벗어진 머리나 벗어진 이마에 희붉은 감염자리가 있으면 그것은 벗어진 머리나 벗어진 이마에 생겨난 나병이다. 제사장은 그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벗어진 머리나 벗어진 이마의 감염자리에 종창이 희붉게 생겨 겉보기에 육체의 여느 피부에 나타나는 나병과 같으면 그는 나병에 걸린 사람이며 부정하다. 제사장은 그가 부정하다고 확실히 선언해야 한다. 그는 머리에 감염 자리가 있는 사람이다. 감염된 자리가 있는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야 하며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외쳐야 한다. 감염 자리가 있는 한 그는 부정하다. 그는 혼자서 살아야 하며 그의 거처는 진영 밖이어야 한다. 의복에 나병에 감염된 자리가 생겨 양털로 지은 의복에나 세마포로 지은 의복에 또는 세마포나 양털로 짠 직물의 날실이나 씨실에 또는 가죽이나 가죽으로 만든 어떤 물건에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한 것이 그의 의복이나 가죽에 또는 그 날실이나 씨실에 또는 가죽으로 된 어떤 물건에 나타나면 그것은 나병에 감염된 자리이니 제사장에게 보여야 한다. 제사장은 그 감염 자리를 살펴보고 그 감염 자리가 생긴 물건을 칠 일 동안 따로 두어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은 그 감염 자리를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의복에든 날실이나 씨실에든 가죽에든 또는 어떤 용도의 가죽 물건에든 감염 자리가 번졌다면 그것은 몹쓸 나병이다. 그것은 부정하다. 제사장은 날실이든 씨실이든 양털로 짠 직물이든 세마포이든 또는 가죽으로 된 어떤 물건이든 감염 자리가 퍼져 있는 것은 불태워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몹쓸 나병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불에 태워야 한다. 만일 제사장이 살펴보아 그 의복이나 날실이나 씨실에 또는 가죽으로 된 어떤 물건에 감염자리가 번지지 않았다면 제사장은 감염자리가 생긴 그 물건을 빨도록 명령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칠 일 동안 따로 두게 해야 한다. 감염자리가 생긴 물건이 빨리고 나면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한다. 만일 그 감염자리가 번지지 않았더라도 겉보기에 그 감염자리가 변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부정하다. 너희는 그것을 불에 태워야 한다. 그것이 안쪽에 생겼든 바깥쪽에 생겼든 그것은 썩어 들어가는 나병이다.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보아 그것이 빨린 후에 그 감염자리가 엷어져 있다면 제사장은 그 의복이나 가죽 또는 날실이나 씨실에서 그 부분을 도려내야 한다. 만일 그 후에도 의복이나 날실이나 씨실이나 가죽으로 된 어떤 물건에 감염자리가 다시 나타나면 그것은 번지고 있는 것이다. 너는 감염자리가 생긴 그 물건을 불에 태워야 한다. 그러나 한 번 빤 뒤에 의복이나 날실이나 씨실이나 가죽으로 된 어떤 물건에서 감염자리가 사라졌다면 그것은 다시 빨아야 하며 그래야 정결하게 된다. 이것은 양털이나 세마포로 지은 의복이나 날실이나 씨실이나 가죽으로 된 어떤 물건에 생기는 나병 감염자리에 관한 법으로 그 물건이 정결한지 부정한지를 선언하기 위한 것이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 감염자리가 있는 한 그는 부정하다. 그는 혼자서 살아야 하며 그의 거처는 진영 밖이어야 한다.